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2일 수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어제 저녁 대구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신생아 1명이 숨지고 인근 주민 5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21일 오후 7시 14분쯤 대구시 범어동 모 아파트 1층에서 화재가 발생해 신생아 1명이 숨졌고 이웃 주민 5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불이 날 당시 아이 엄마는 3살 된 딸과 함께 거실에 있다 안방에 신생아를 구하려 했지만 불길이 심해 대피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불은 가재도구와 집 내부를 태워 소방서 추산 3,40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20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은 국과수의 정밀 감시를 벌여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방역당국이 살처분 범위를 발생농가 반경 500m에서 3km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방역대 밖 농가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 의심 신고가 들어오고 AI가 발병한 전북 고창 부안이 아닌 정읍에서도 감염 신고가 접수되자 살처분 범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예방적 살처분의 범위를 현행 AI 발병농가 반경 500m에서 3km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살처분 대상은 고창 부안의 AI 감염 확진 농장 반경 3km 내에 있는 농장에서 사육 중인 오리입니다. 농식품부는 닭은 현재까지 AI 감염 사례가 없어 살처분 확대 대상에서 제외했지만 닭에서 한 건이라도 AI가 확인되면 오리와 같은 기준으로 살처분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경북 안동 하회마을의 소방시설이 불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북 안동시와 안동소방서는 지난 13일 하회마을 북촌댁에서 발생한 화재를 계기로 소방시설을 점검한 결과 모두 40건의 불량 상황이 적발됐다고 밝혔습니다. 점검 결과 하회마을에 있는 115채의 개인주택 가운데 30여 채에 비치된 소화기가 오래되거나 점검을 제대로 받지 않았고 사적 260호인 병산서원과 중요 민속자료 90호인 남촌댁은 연기 감지기와 화재 경보기가 각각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등 관리 상태가 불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동시는 불량 소화기는 즉시 교체하고 연기 감지기 등은 오는 24일까지 교체와 보수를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은행이 오늘부터 지역 중소기업 등에 1조 원 규모의 특별대출을 실시합니다.
대구은행은 22일부터 중소기업의 원활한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1조 원 규모의 특별 대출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가리온 특별대출의 경우 지역 중소제조업체와 가계를 대상으로 각각 5억 원 한도로 모두 1조 원을 지원하며 우대 금리를 통한 특별금리를 적용해 영업점에서 즉시 지원 여부 결정이 가능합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소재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린비 특별대출은 1,000억 원 규모로 중소기업의 금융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금리를 대폭 인하했습니다. 올해로 창립 70주년을 맞이한 대구백화점이 소통과 화합의 공감대 형성을 위해 야간 비슬산 산행에 나섰습니다. 대구백화점은 21일 달성군 비슬산에서 구종모 회장 및 임직원 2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신년소통 야간 산행을 진행했습니다.
네, 직원들이 서로 이 시간을 함께 가지면서 직장 내에서 나누지 못했던 그런 얘기들도 나누고 또 서로 간에 또 우의도 다지고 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날 야간 산행을 통해 구종모 회장은 대구백화점 프라자점 식품관을 확장하고 새 MD 구성을 통해 경쟁력을 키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프라자점 증축 계획을 세우고 있다며 야외 주차장 등 활용 공간을 넓히는 방안을 강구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2016년 대구에 입점되는 신세계 백화점에 대해 유명 브랜드 유치와 매장 다변화와 확장, 지역 밀착 마케팅을 통해 대비책을 세우겠다고 전했습니다. 지역 경제에 대해서는 대백이 잘 되는 것도 좋지만 우선 지역 경제가 살아야 하며 조성 막바지에 있는 혁신도시, 테크노폴리스, 첨단 의료복합단지 등 가능성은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후부터 추위가 차차 누그러지면서 주말까지 크게 춥지 않겠는데요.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5도에서 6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